어떤 환경을 살았기에 문란한 생활을 모든 걸 빼앗고 쭈그리고 당연한 거 아니겠어? 뭐 룸사롱 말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계의 금별 금봉쌤이에요. 오늘은 정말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2달 전 저희 채널에서 이선균이 이번 사건으로 어떻게 될지 그의 행방에 대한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사실 당시 마지막 카드가 소드 2번 카드가 나왔지만 이에 대한 해석을 적나라하게 말씀드릴 수 없었어요. 이선균은 궁지에 몰렸고 결국 스스로를 옭아매려는 선택을 하게 된다는 의미였는데요. 이선균이 스크린에 복귀하기 힘들 거라는 해석으로 마무리를 지었어요. 이제와 돌아보니 이선균을 옆에서 감싸주고 진심으로 다독여주는 사람이 있었다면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참 마음이 아프네요. 고 이선균의 여운이 아직도 전 국민의 마음을 아리게 하고 있는 지금인데요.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선균을 이렇게 한순간에 고인으로 만들어버린 술집 마담 김남희와 박소정의 실체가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 밝혀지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힐 정도입니다. 조사를 통해 추가적인 내용들이 밝혀지겠지만 오늘 타로를 통해 이들의 실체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준비한 첫 번째 질문은요. 김남희는 이선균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지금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인데요. 그럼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다 두 번째 질문은요. 박소정 또한 이선균이 사망한 이 시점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인데요. 그럼 두 번째 질문에 대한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풀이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가세요. 우리 방송 계속 보시는 분들은 꼭 부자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질문은요. 김남희는 이선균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인데요. 첫 번째 카드는 컵 5번이에요. 자신의 행동에 좌절하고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두 번째 카드는요. 완주 9번 카드예요. 자신이 했던 일을 뺏길까봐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뭐 룸사롱 말하는 건가요? 지금 현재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마지막 하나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 것 같아요. 이 일로 김남희 본인도 엄청 긴장하고 버겁다고 느껴지고 있어요. 당연히 풀어야 할 숙제가 많겠지요. 세 번째 카드는요. 소드 5번 카드예요.
일명 배신자 카드인데요. 당신은 당신의 비열한 행동으로 모든 걸 빼앗고 쭈그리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인간관계, 금전, 사업, 진로 다 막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카드를 오픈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박소정 또한 이선균이 사망한 이 시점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인데요. 첫 번째 카드는 나이트 Wands 카드예요. 머리를 쓰더라도 현명하게 써야지 해커도 아닌 것이 해커라고 사기치고 어떤 환경을 살았기에 말도 안 되는 일에 현혹돼서 우발적인 행동을 하셨네요. 주변을 못살게 굴고 괴롭히셨는데 이젠 당신이 그 괴롭힘을 당하셔야겠네요. 두 번째 카드는요. Wands 7번입니다. 혹시 당신은 성폭행을 당한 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박소정, 지금 당신은 압박감도 있고 긴장 상태가 굉장히 높고 근심 걱정이 많네요. 느껴보니 어떤가요? 고 이선균 씨의 마음이 이렇지 않았을까요? 당신은 지금 많이 힘들겠네요. 당연히 힘들어하겠죠? 세 번째 카드는 Wands 3번 카드입니다. 최신 뉴스에 당신 박소정이 금수저라고 하던데 당신은 금수저가 아닙니다. 당신은 협박녀, 사기꾼, 아기 아빠가 누군지도 모른 미혼모이며 문란한 생활을 했었겠네요. 가볍고 복잡한 남자관계 때문에 아이도 낳았지만 당신은 아이와 떨어져 있어야겠네요. 아이에게 떳떳한 엄마가 되기 위해선 반성을 깊이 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시죠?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